말컹 두 골 경남, 강원 꺾고 개막 후 사전 전승 단독선두, 종합. 일 일 오후 서울 마포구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십팔 프로축구 케이이비 하나은행 K리그 일 클래식 에프씨 서울과 인천유나이티드의 경기에서 인천 송시우가 동점골을 넣은 후 세리머니를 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뉴스 일 뉴스 일 신웅수 기자. 서울은 네 경기 연속 무승 인천과 일에서 일 무. 서울뉴스 일 임성일 기자는 지난해 K리그 우승팀 자격으로 일부로 뛰어든 경남에프씨의 질주가 상당히 매섭다. 시즌 초반이라고는 하지만 경남의 단독 선두를 예상한 이는 거의 없었는데 개막 후 사전 전승으로 파죽지세를 달리고 있다. 나란히 삼 연승을 기록 중이던 돌풍의 팀 강원에프씨와 경남에프씨의 맞대결에서 경남이 웃었다. 경남은 일 일 오후 춘천 송암경기장에서 열린 강원과의 케이이비 하나은행 K리그 일 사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삼에서 일 완승을 거두었다. 개막 후 연승을 네 경기 승점 십이로 이어간 경남은 단독 선두로 뛰어올랐고 강원은 시즌 첫 패배와 함께 삼 승 일 패 승점 구로 사 위가 됐다. 승리의 주역은 경남의 보물인 말컹. 말컹은 선제골과 결승골 등 두 골을 홀로 책임지면서 승리의 견인차가 됐다. 시즌 육 호 포로 개인 득점 단독 선두로 치고 나갔다. 전반 막바지 경남에프씨 외국인 듀오의 공비 플레이 하나의 균형이 깨졌다. 전반 삼십구 분 경남 네게바가 왼쪽 측면에서 수비수를 앞에 둔 채 발재간을 부린 뒤 크로스를 올렸고 이를 박스 안에서 말컹이 높이 솟구쳐 헤딩 슈팅으로 연결해 강원 골문을 열었다. 하지만 강원도 만만치 않았다. 후반 이십 분 정조국이 박스 앞에서 수비를 등진 채 공을 받아낸 뒤 살짝 돌려준 것을 제리치가 오른발 슈팅으로 이어가 동점을 만들었다. 그러나 강원 팬들의 환호성이 미처 끝나기도 전에 말컹이 찬물을 뿌렸다.
말컹은 후반 이십삼 분 박스 안 왼쪽에서 왼발로 추가골을 터뜨렸다. 강원 선수들은 말컹에게 패스가 연결되기 전 플레이에서 공이 골라인을 나갔다고 항의했으나 심판은 아니라고 판단하고 골을 인정했다. 다소 찝찝했던 우위를 이어나가던 경남은 완벽한 플레이로 승부의 쐐기를 박았다. 후반 삼십사 분 백이종이 오른쪽 측면에서 올린 크로스를 김효기가 박스 안으로 쇄도해 들어가면서 오른발 논스톱 슈팅으로 연결해 세 번째 득점을 성공시켰고 이것으로 승패는 갈렸다. 앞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에프씨 서울과 인천 유나이티드의 경기는 일에서 일로 마무리됐다. 에프씨 서울이 이적생 에반드로의 선제골로 시즌 첫 승을 거두는 듯 했으나 인천이 후반 추가 시간 극적인 동점골을 뽑아내 무산됐다. 인천이 자랑하는 조커 송시우가 마지막에 주인공이 됐다. 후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에 그치고 있는 서울은 경기 초반부터 적극적으로 나섰다. 부상에서 회복해 오랜만에 선발로 나선 날개 공격수 고요한을 중심으로 적극적인 공세에 나섰다. 인천도 웅크리고 있지는 않았다. 전반 중반이 지나면서 인천도 공격 빈도를 높였고 점점 서울 위험 지역 안에서 괜찮은 장면들을 만들어갔다. 전반 삼십팔 분에는 한석종의 슈팅이 크로스바를 때리는 아쉬운 찬스도 있었다. 서울은 후반전 시작과 함께 박희성을 빼고 외국인 공격수 에반드로를 투입하면서 골을 넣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피력했다. 에반드로는 A매치 브레이크 전까지 출전을 자제시켰던 선수다. 팀 합류가 늦어 아직 개인 기량도 팀과의 조화도 완전치 않다는 판단하에 황선홍 감독이 아껴둔 카드였는데 빨리 빼들었다. 에반드로는 투입 후 구 분 만에 황선홍 감독과 서울 팬들의 갈증을 풀어줬다. 안델손의 스루패스를 받은 에반드로는 왼쪽 측면을 빠른 주력으로 돌파한 뒤 오른발 인사이드 슈팅으로 반대편 포스트를 바라보고 정석적인 슈팅을 시도, 인천의 골망을 흔들었다.
그러나 선제골을 넣고도 서울은 좀처럼 탄력을 받지 못했다. 만회하기 위한 인천의 공세가 매서웠다는 뜻이다. 후반 십삼 분 아길라르의 왼발 강력한 중거리 슈팅은 양한빈 골키퍼가 몸을 던져 쳐냈고 후반 이십 분 한석종의 오른발 강력한 슈팅은 왼쪽 골대가 막아줬다. 이기형 인천 감독은 후반 이십팔 분 문선민을 빼고 시우타임의 주인공인 조커 송시우를 투입하면서 전의를 불태웠다. 시우타임은 후반 중반 이후 투입돼 극적인 골을 자주 만들어낸다고 하여 붙여진 수식어다. 결과적으로 또 다시 시우타임이 펼쳐졌다. 후반 정규시간이 구십 분을 알리던 시점, 후방에서 길게 넘어온 공을 송시우가 왼발 터닝 슈팅으로 연결하면서 극적인 동점골을 만들어냈다. 몇 차례 선방을 펼친 양한빈 골키퍼도 손을 쓸 수 없는 곳으로 빨려 들어갔다. 이 골과 함께 경기는 일에서 일로 매진됐다. 첫 승에 또 실패한 서울은 이 무 이 패, 귀중한 무승부를 챙긴 인천은 일 승 이 무 일 패가 됐다.